서 변호사님, 검찰이 지난주에 박영수 전 특검을 소환 조사를 해서 구속영장을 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50억 클럽에도 가입되어 있고 사법거래에도 연관되어 있는 권순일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사람 수사는 아무 얘기가 없어요.
지금 이제 권순일이 두 번 수사를 했어요.
예.
두 번 이게 소환해가지고 이제 변호사법으로는 처벌이 됐습니다. 변호사법으로.
예.
기소는 이제 그 일부 됐고요. 지금 이제 이게 문제인데 지금 일부가요.
예.
반부패 일부가 엄희준 부장검사인데 일부가 이제 그게 문제죠.
예.
백현동을 해야 되거든요.
예.
백현동을. 근데 이 50억 클럽 박영수 때문에 인력이 한 7, 80% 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이러니까 이게 자꾸 늦어지잖아요.
사람이 없어.
사건이 계속 터지니 좌파들이 50억부터 해라, 50억부터 이 말이 이재명이 빼주라 이 말이거든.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재명부터 잡아여놨고 50억 들어가야 되는데 좌파들에게 계속 50억 이야기를 해요.
아,
왜?
좌파들도
이재명 그 수사력을 분산시키잖아.
꼼수 잔머리를 엄청나게 굴리네요.
엄청나게 굴리죠. 지금 이제 박영수는요, 뭐 워낙 나쁜 놈이니까 박영수하고 아는 분들 저기 조폭 만나봤더니 안양에 사는 분인데 이분이 자꾸 영수형 영수형 하길래 아니 안양에 사는 조폭이 왜 영수형 할까 했더니 안양지청에 초임 어릴 때 검사 때부터 조폭하고 연루가 돼가지고 형님 형님 했는 모양이더라고. 오죽하면 그 녹취록 보면 후배 검사들이 야 박영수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 많이 챙기네.
아.
이런 얘기 녹취록까지 넣어버렸잖아요.
<laughs> 참.
자기가 처음에는 이게 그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할 때 이게 그 컨소시엄에 들어가려고 했죠.
예.
그러면 이게 200억 줘.
예.
200억을 요구했죠.
예. 땅, 상가.
근데 컨소시엄에는 이제 못 들어가잖아. 은행이 어떻게 들어갑니까?
예.
그 대신에 이게 대출을 1,500억 해줄게. 이것 때문에 성남에 만점 맞잖아.
예.
1,500억. 그래서 이게 50억을 받기로 했고, 근데 사건이 터지니까 50억 다 못 받잖아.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절반 정도 받아갔어요. 본인이 이제 한 3억 가까이 고문료 받고, 그 다음에 딸이 가지급금으로 이게 11억 이상 가져오고, 그 다음에 아파트 하나 특혜 받아서 8억 벌고, 그 다음에 외사촌 동생 이기성 이자가게 분양대행 싹쓸이해서 수백억을 벌고, 수백억을.
예. 예, 이기성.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박영수가 했기 때문에 영장이 청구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타자 그 멤버들이 다음 타자는 이제 그 서초동의 이발사.
그 별명이 권순일이 별명이 서초동 이발사입니다.
<laughs> 8번
왜냐하면 이게 김만배가 8번 그 권순일이 간데 전부 이게 이발하러 갖다 적어서 이발사라고 별명인데, 근데 그 권순일이가 간 날이 전원합의체 이재명 사건 있잖아.
이발하러 갔다니까요. <laughs> 음,
해부되기 일주일 전, 그 다음에 하루 전, 그 다음에 이기고 나서 다음날, 이런 식으로 이게 찾아갔거든요.
음,
그러면 이게 자기는 이발비로 비타 500을 대신 주기로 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예,
근데 그 이발비로 비타 500이 말이 됩니까? <laughs> 비타 500이. 따라서 이제 그 서초동 이발사 권순일은 뭐 다음 이게 타겟이 아닌가 이래 보입니다.
예. 어쨌든 권순일은 다른 건 다 떠나서 이 사법거래 의혹이 아주 강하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심각하게 수사를 하지를 않고 있는데, 이 사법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은 그것도 노정희가 주심판사 아닙니까? 해가지고 이재명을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해버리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오늘날 이재명이가 된 거예요.
지금 이게 그 권순일이가 위험합니다. 뭐냐면 이게 그 김만배 씨가요. 김만배 씨가 이제 그 이재명하고 관련돼가 천화동인 428억 있잖아, 1호.
예.
이것만 이게 부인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게 좀 불고 있어요.
음.
이 말은 이게 원래 이게 김만배가 박영수하고 진짜 친했거든요.
음.
근데 다 불고 있어요. 영수형이 이기성 돈 가지고 5억을 보내가지고 명분 만들어서 우리가 50억 준다.
예.
이게 전부 다 불고 있어요. 김만배 씨가 다 불고 있습니다.
음.
뭐 정영학이나 남욱이나 말할 것도 없고. 이 말은 김만배 씨가 요즘 상당히 힘들어요. 살은 한 10kg는 빠진 것 같아.
음.
10년 늙은 것 같아. 그럼 이게 온데 아픈 데도 많고, 그다음에 부인까지 다 은닉한 걸로 부인까지 기소되고 되니까 이제 진짜 패가망신 직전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음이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권순일이는 왜 저는 불가능성이 많을까?
음.
보면요. 그때 이 김만배가 녹취록이 있어요.
음.
녹취록에 보면, 야, 지금 이게 이재명 사건이 그 연구관들 다 줘. 어느 조에서 연구관들이 검토하고 있고, 여기 어떻게 넘어갔는데 그 4명 판사 중에 누구누구는 파기하자, 누구누구는 아니다.
음. 음.
이런 걸 이렇게 적나라하게 진행 경과를 말한 게 녹취록이 다 나왔어요.
음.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변호사들은 다 알아요.
어.
제가 여기 대법원의 상고 사건이 한두 건입니까?
어.
우리 대법원에 가면 그다음 깜깜해요. 그냥 딱 한 번 문자 옵니다. 검토가 연구원들 검토 중입니다. 딱 한 번 문자 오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어. 어.
전화도 안 받아요.
그렇죠.
대법원의 진행 경과를 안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예.
자, 그럼 이게 김만배는 추궁하겠지. 너 어디서 알았냐?
어디서 알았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부인 못 하잖아요.
권순일이 가르쳐주면. 예, 권순일.
권순일이 알고는 이게 알 수가 없는 거죠. 그 고급 정보에 남욱도 변호사입니다.
그러니까. 예. 예.
남욱도 놀랬잖아.
거기 그 고급 정보에 정진상이가 놀란 거예요.
예.
왜 아느냐? 이게 또 녹취록이 나옵니다. 그때 김만배하고 유동규가 사이가 진짜 안 좋았어요.
예.
둘이 많이 싸웠습니다. 김만배하고 유동규 씨가.
예.
둘이가 막 다툼이 많았어요. 서로 뭐 성남도시개발공사 몫이 있으니까.
주도권 다툼이죠, 결국은.
예. 근데 그때마다 정진상이가 유동규만 혼내고 김만배 편만 드는 거죠.
김만배 손을 들어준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 정진상이는 김만배가 이재명의 목줄을 쥐고 있는 권순일하고 최측근인 이걸 알고 있는 거죠.
예.
유동규는 그걸 몰랐어요.
모르는 거죠.
유동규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김만배가 별거 아니라고 봤죠.
모르는 거죠.
민간업자.
예.
근데 정진상이는 알잖아.
제가 뭐야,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결국 이게 그 김만배 씨가요, 권순일 부분은 안 볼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게 그 정보를 알아낸 게 다 이미 녹취가 돼 있고 증언이 돼 있는데, 그러면 그 정보를 누구한테 알아냈니? 너 이발마 가면 이게 알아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저는 그 부분은 이게 분다고 보는 게요. 김만배 씨가 왜 천화동인 1호는 안 부느냐?
음.
그거는 이제 자기가 그걸 무죄를 받으면 자기가 이게 그 돈을 찾거든요.
음.
428억.
예.
근데 박영수하고 권순일을 왜 부느냐? 불어봤자 자기가 피해볼 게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게 박영수한테서 몰수하지 자기는 불어도 피해볼 게 없잖아.
그러네요.
돈 더 나가는 것도 없잖아.
<laughs> 예.
아니 권순일한테 뭐 돈 준 거 주기로 한 거 불어봤자 자기한테 피해가 없어요.
음.
근데 천화동인 1호는 딱 돈이 딱 그대로 앞에 있거든.
예.
압류대가.
428억. 그거 딱 챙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끝까지 부인하고, 야 이거 이재명 대표가 방어해가지고 이재명이가 무죄 받으면 나는 저절로 내 돈 아니냐.
현찰로 챙겨. 예.
이재명 측이 무죄 받으면. 이래 보기 때문에 저는 권순일 부분은 김만배 씨가 이미 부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뭐 김명수 대법원장도 검찰에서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는데 사실은 이 권순일이가 그 당시 이재명 무죄를 주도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권순일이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그런 재판인데 김명수하고도 또 상의를 안 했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아무리 뭐 판사들이 법과 양심에 따라서 이렇게 재판을 한다 하더라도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이 보고는 하지 않습니까? 예.
그때 7대 5죠. 그때 이재명이가 기사에서 살아날 때 7대 5입니다.
예.
근데 김명수는 투표는 안 하지만 지휘를 하죠.
그러니까요.
근데 그 7명이 전부 이게 우리법 연구회 민변. 이게 7명이에요.
예.
이게 7명이에요. 근데 권순일처럼 이제 위장된 그 우리법 연구회는 아니거든요.
예.
그래도 이게 한 표 가잖아요.
그러면요.
나머지는 전부 이게 뭐 노정희부터 전부 우리법 연구회나 민변 이쪽 출신들이 이재명을 살려줬다.
예.
7대 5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권순일뿐만 아니라 김명수까지도 우리 시청자분은 은팔찌를 차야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